유리창을 통해서 전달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유리창을 통해서 전달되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그거 하얗게 코팅돼 있고 하는 거 나중에 다 벗겨지거나 다 그렇게 됩니다. 중국산을 쓴다고 해서 저희 인건비가 낮아지는 것도 아니고, 독일산을 쓴다고 해서 저희 인건비가 낮아지는 건 아니에요. 똑같은 인건비가 들어가는데 그럴 바에는 좀 더 오래 쓸 수 있는 거를 선택하는 게 낫잖아요. 저희 오마이캠프 카페 여신 거 아시죠? 오마이캠프 카페에 사실 여러분들 고민들을 거기에서 제가 들어서 제가 유튜브를 오마이캠핑이나 아니면 지금 영상들을 밑바탕으로 쓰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저희한테 전화 주시기 어려웠거나, 그리고 여러분들의 고민 같은 거 있잖아요. 캠핑카 사서 내가 정말 이렇게 힘들게 고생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 카페를 열었어요. 오마이캠프 카페 가입하셔서 여러분들 그런 얘기들 편안하게 글 같은 거 써주시면 있으면 그 내용들 써서 올려드릴게요. 뭐 사진이라든가 이런 것도 좋습니다. 건전한 캠핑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오마이캠프 카페를 만들어 둔 거니까 여러분들 거기에서 최신 정보 같은 거, 그리고 거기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들, 궁금한 것들, 이런 것들을 올려주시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마이캠프 카페 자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저희 거 제품 배터리 공간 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거는 이 사이즈가 딱 모듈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희가 배터리를 한 3번 정도를 사이즈를 바꿨거든요. 그리고 지금 사이즈를 최적의 사이즈로 드디어 찾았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에다가 배터리를 겹쳐서 병렬로 270A 두 개를 넣어 드렸어요. 병렬 시스템으로 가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드리잖아요. 그렇게 해야지 나중에 하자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나갔을 때 병렬로 돼 있어야지 한 개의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 다음 다른 거에서 버텨줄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안정적인 전기를 여러분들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공간에 540A 인산철 배터리, 그리고 3kW 인버터, 60A 주행 충전기, 물론 100A짜리를 달아드렸죠. 100A 주행 충전기, 그리고 60A 한전 인이 충전기까지가 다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뭐 나머지 이런 자잘한 뭐 조광기 기능, 밝기 조절 같은 이런 조광기 같은 것도 달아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딱 만들어진 이 구성이 스타리아 3 카고를 이용한 구성이 되겠습니다. 널찍널찍해요. 4, 5년 전에 나갔던 제품들 들어오면은 그 영상들 보여드리잖아. 2, 3년, 4, 5년. 이 상태 그대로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이 상태 그대로입니다. 크게 변하지가 않습니다. 이 목재 원래 색깔들이 변하지를 않아요. 싱크대 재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은 나중에 후회하실 거라고 얘기 드리잖아요. 영상을 한번 봐보세요. 그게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맨 처음에는 반짝반짝하고 좋아 보일 것 같지만 2, 3년 지나면 그렇게 돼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싱크대 맨 처음에 이사 갔을 때는 반짝반짝거리고 좋아 보이지만 한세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 자주 쓰고 거기에 물 먹고 그러면 그거 다 들고 일어나게 돼 있어요. 그게 MDF의 특성입니다. 그거는 바꿀 수가 없어요. 원래 그런 재질 갖고 만들어진 거예요.
썸네일 안 찍으세요?
다 버리고 다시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도 하얀 거 되게 좋아하시죠? 이거 벗겨내면 하얀색이 어떻게 바뀌어요? MDF 속 색깔이 그대로 나오죠? 근데 이 나무 색깔 이거는 5년 10년이 지나도 이 색깔 생활 스크래치만 있지 이 상태가 그대로 유지된다라는 거, 이 상태로 자연스럽게 색깔만 어두워지면서 짙어지면서 5년 10년 자연스럽게 지나간다라는 거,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안에 단열 방음 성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유리창을 통해서 전달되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유리창을 통해서 전달되는 건 어쩔 수가 없는데, 그래도 저 쇠 자르는 소리가 저렇게 멀리 들리면은 귀가 그렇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커튼만 치게 되면은 뭐 지금보다 더 조용해집니다. 이 철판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들은 많이 걸러져요. 그리고 2열에는 지금 커튼을 해놔서 그쪽에서 들어오는 건 덜 하고, 그리고 이쪽은 열어놨기 때문에 유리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저 소음들은 일부 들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 공장 내부에서는 저희 직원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캠핑장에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캠핑장 가도 이렇게 밖에 사람들이 분주하게 다녀요. 여기 이렇게 앉아 있으면 저는 뭐 나가서 저는 이제 2열 시트가 있으니까 거기에 주로 앉아 있는데, 어떨 때는 여기 앉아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앉아서 밖을 보면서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앉아 있으면 돼요. 한여름에도 에어컨이 되잖아요. 한여름에 에어컨 한번 돌려볼까요? 지금 자, 실내기 바람 나오는 거 지금 이쪽에서 나오게 돼 있는데, 카고는 자, 요 정도의 바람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바람 소리가 나지 실외기가 도는 소리가 들리지를 않고요. 그리고 내부에서 진동이 없어요. 그러니까 진동이 없게 만들려다 보면은 그거에 관련된 부속들이 많이 있어요. 콤프레셔도 조용해야 되지만 진동이 없게 하기 위해서는 그 콤프레셔를 고정하는 기술도 만만치 않다라는 거. 그러다 보니까 내부에 있는 진동이 없습니다. 그런 진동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민감해 하지만 저 또한 진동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사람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진동이 없게 조용하게, 소리에 대해서도 민감하니까 조용하게 만들어집니다. 추워요. 지금 20도인데 찬바람이 나옵니다. 카고 계열은 이렇게 단열 방음까지 하시게 되면은 앞으로 정말 돈 들어갈 게 없다, 이 얘기를 드려요. 에어컨까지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더 이상 크게 돈 들어갈 일이 없습니다. 전기 540A에다가 어우 추워서 그냥 끌게요. 전기 540A가 여러분 적은 전기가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전기입니다. 유행에 민감하지 않게 계속 원목 계열로 본연의 나무 색깔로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꾸준하게 이 색깔로 만들어 드리고 있고, 이 색깔로 만들어 드리는 거 4, 5년 후에 왜 그랬나 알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영상 자꾸 보여드리잖아요. 그거 하얗게 코팅돼 있고 하는 거 나중에 다 벗겨지거나 다 그렇게 됩니다. 그거를 바꿀 수가 없어요. 근데 나무 본연의 색깔은 5년, 10년 지나도 큰 차이 없어요. 저희는 이 위에 있는 판갈이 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5년, 10년 지나서 위에 전체 판갈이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걸 얼마에 받겠어요? 제가 하고 있는 AS 정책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렴하게 해놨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얘기하는 거예요. 5년, 10년 지나서 좀 위에가 좀 생활 상처가 너무 많다, 그러면 판갈이 한번 해주십시오. 그러면 예상외로 그렇게 비싸게 안 받아요. 그런 거 염려하지 마시고 마음껏 하십시오. 마음껏. 그게 여러분들한테 장기적으로 이익이라는 거 제가 얘기를 드립니다. 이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제일 고장에 대해서 민감해 하는 게 배터리 부분일 거예요. 근데 배터리 부분도 저희는 저희 배터리를 저희가 직접 조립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가 고장 나더라도 중요한 부품들을 저희가 이미 다 확보를 하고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AS 비용이나 AS 기간이 굉장히 짧아요. 그런 거 감안하셔서 여러분들이 캠핑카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AS 비용이, AS 시간이 굉장히 단축된다는 거. 저는 다른 데에다가 이런 것들을 의지를 하지를 않아요. 웬만한 자재들이나 이런 것들은 다 공장에다가 직접 오더를 해서 직접 수입을 해온다든가 다 구해옵니다. 어디보다도 저는 가격 경쟁력이 있어요. 제가 뭐 24년 사업하면서 단순하게 국내에 있는 업체들을 의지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제가 갖고 올 수 있는 벤더로부터 다 수급을 해오기 때문에 솔직히 가격 경쟁력이 있어요. 그런 부분들에서 자신 있게 얘기를 드립니다. 무시동 히터를 제가 독일산을 써드리는 이유는, 제가 무시동 히터를 수입을 할 수는 있지만 사실 내구성이나 장기적인 측면에 봐서는 무시동 히터는 독일산이 아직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냥 독일산 써드리고 있는 거고, 중국산을 쓴다고 해서 저희 인건비가 낮아지는 것도 아니고 독일산을 쓴다고 해서 저희 인건비가 낮아지는 건 아니에요. 똑같은 인건비가 들어가는데 그럴 바에는 좀 더 오래 쓸 수 있는 거를 선택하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내구성이 긴 독일산 무시동 히터를 써드리는 거고, 에어컨 저희 기술로 했습니다. 저희 기술로 했기 때문에 저희가 가스 충전 저희가 다 하고요. 그리고 압축기 저희가 다 달고 연결 나머지 부분들 다 저희가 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에어컨에 문제가 생기면 저희가 다 스스로 AS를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오마이캠프는 AS를 다른 곳에 의지를 하는 게 없어요. 의지를 한다 그러면 오직 하나 무시동 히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무시동 히터를 내구성이 좋은 제품을 써드린다는 거, 그거를 꼭 잊지 마셔야 돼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장기간 오래 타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타리아 3 카고를 이용해서 540A 인산철 배터리와 그리고 3kW 인버터, 100A 주행 충전기, 60A 한전 2 충전기를 설치를 했고요. 그리고 독일산 무시동 히터를 달았습니다. 거기에 저희 거 무시동 에어컨까지 장착을 했어요. 이 정도면은 앞으로도 캠핑하면서 큰 돈 들어갈 일 없습니다. 여러분들 밖에 나가서 캠핑하면서 차박을 하시더라도 좀 더 쾌적한 환경에서 잠을 주무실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실내가 조용해요. 실내가 조용하기 때문에 편안한 잠자리를 주무실 수 있고, 이게 단열방음이 완벽하다라는 거, 단열방음이 굉장히 완벽하다라는 거는 단열방음이 잘 돼 있으면 여러분들이 차박할 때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조용해요. 옆 차들 오는 것들 왔다 갔다 하는 것들 잘 느끼지 못할 정도로 조용합니다. 그 차이가 굉장히 커요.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셔서 여러분들 차량 선택할 때 카고 계열의 스타리아를 갖고 오신다고 하면 단열방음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오마이캠프 이용하시는 게 더 장점이다 라고 얘기를 드립니다. 스타리아 3 카고를 이용한 3인승 2인 취침 캠핑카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는 내게 있어 항상 특별해.